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와룡입니다. 오늘은 강동구에 위치한 꼬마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5호선 길동역과 강동역, 둔촌동역이 있으며 도보로 10분 소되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물 전체 명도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빠른 공사 진행이 가능한 꼬마빌딩입니다. 엘리베이터까지 설치되어 있으며 자주식 주차로 7대 이상 가능한 건물로 리모델링을 통해 건물 가치를 올리기 좋은 조건입니다. 리모델링 후 통사옥으로 사용하거나 통임차를 맞추어 임대 수익을 가져가기 좋은 꼬마빌딩입니다. 매매가 55억, 대지면적 116평, 연면적 386평, 지하 1층, 지상 6층입니다. 1994년 제3종 일반주거지역에 준공된 꼬마빌딩입니다. 구독을 통해 최신 건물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